잠깐, 여기 뭐가 딱 보이는데? 그거 카메라 줘봐. 나타났어. 나타났다.
나왔다, 나왔다.
나타났어.
방금 있었는데?
왔다 왔어.
또 있다, 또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있다, 있다.
와, 남자야, 여자야?
저기 누구예요?
여자!
여자래?
여자래. 와, 안녕. 여기에 사는 여자분이세요? 묘지에 사세요? 아니면 이 산왕 귀신이세요? 그런 거 몰라도 돼! 이런다. 이분은 귀신이 아니라, 이게 EMF 스맥이 안 잡혀. 와, 와, 스맥이 안 잡혀.
그러네, 안 잡히네.
여기 종 좀 한번 쳐주세요.
온다, 온다.
종 좀 한번 쳐. 어머, 없어졌어. 와, 감사합니다. 나타나 주셔서.
이게 나오기 전에 좀 느끼셨어요?
여기 있었어. 예.
아까 여기 지나간다고.
여기 있어서 내가, 와, 여기 섬찟하다 내가 그랬잖아. 섬찟한 곳에 계시네.